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2016년 12월 9일 2주차로 치러지는 제주 금요 해설방송을 지금부터 깔끔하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미리 예보 드렸던, 미리 보는 승부처에서도 시원하게 말씀을 드렸던 최대 메인 승부처에서 안진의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인기마로 팔렸던 마필 3마리 10배 미만짜리 3마필을 싸그리 다 질러드리고 단통 단통 노래를 부르면서 참으로 많은 배당을 기대했습니다만은 10배뿐이 안 나왔습니다. 저는 한 15배, 20배까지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자, 그만큼 바람도 많이 불었고, 그리고 우리 경마팬들께서 많이 또 참여도 해주셨기 때문에, 자, 그나마 만족하는 그런 단통승부 최대 메인 승부처, 자, 금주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금주 금토 양일간, 자, 평소 같으면 1년에 한 3번, 4번 하는 최대 메인 승부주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올 여름을 필두로 승부주간은 앞으로 실시하지 않습니다. 그 한 주만 실수해도 나머지까지 평가절하되는 그러한 아픈 기억도 있고, 그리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려도 늘 그렇듯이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한 주에 대해서 나름의 평가 자체가 그렇게 무의미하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 이 승부주간은 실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매주가 승부주간입니다. 자, 빈틈없는 그러한 준비를 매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요일 치러지는 승부처 딱 두 개입니다. 토요일도 마찬가지고 딱 두 개입니다. 중계경주가 늘어나고 줄고 상관없습니다. 자신 있는 경주만 시원하게 때릴 수 있는 그런 승부주간을 맺는데, 자, 이번에는 아래 자막에도 나와있지만 4경주 7경주입니다. 4경주 7경주, 4경주 7경주에서 또다시 좋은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금요도 지난주와 마찬가지입니다. 1, 2경주는 모바일 경주, 3경주부터 8경주는 중계경주로 시행이 됩니다. 자, 모바일 경주 두 개는 항상 그렇듯이 텍스트 예상에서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 3경주부터 8경주까지 풀어드리겠습니다. 제주마 경주 4개, 한라마 경주 2개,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추세는 똑같을 것입니다. 자, 먼저 3경주에 대해서 풀어드리는 시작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단거리 800에서 최근에 이변들이 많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800m 별정경주로 치러지는 만큼 성장세 있는 마필들, 그리고 하향된 모습을 보이는 마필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경주이지만은 그나마 최상의 상태를 만들고 나오는 5번 미래의 전사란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한 50%는 먹고 들어간다. 충마에 대한 믿음 5번 미래의 전사입니다. 자, 이 마필은 처음에 데뷔 때 제가 이 방송에서도 좀 언급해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체구가 그렇게 큰 마필은 아닙니다. 제주마치고 큰 마필은 아니기 때문에 좀 과체중이 좀 빠지면 이 마필은 앞으로 뛰어줄 마필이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 자, 지난번에도 뭐 체중은 계속 6kg, 3kg도 계속 출전 시마다 빠지고 있습니다만 생각보다는 최근에 성장세가 좀 침체되었다. 그리고 지난번에 게이트가 워낙 좋지 않았죠. 최외곽 10번 게이트에서 뭐 초반부터 밀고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함으로 해서 편한 말로 뭐 착선에 만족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선행 강단마가 없습니다. 그리고 워낙 뭐 훈련 강도를 올리면서 마방에서 상당히 의욕을 보이는 만큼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걸음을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5번 미래전사는 믿고 공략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을 축으로 바로 옆에 게이트에 있는 6번 용연아이란 마필과 외곽의 8번 메아리 등이 강력하게 의지를 보이는 만큼 편성도 잘 만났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인기마 접전구도 좀 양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의외로 최근에 발걸음 자체가 상당히 좋은 마필입니다. 뭐 그렇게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도 인기는 좀 밀려 있습니다만 7번 달의 보배, 그리고 9번 한마음 등이 좀 인기마 몰락시 이변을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중경주 4경주입니다. 뭐 첫 번째 승부처이자 배팅 강도를 올릴 수 있는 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900m 치러지는 제주마 3세 이하 마필들, 뭐 3세 이하, 뭐 나이를 평가를 했을 때도 충분히 아시겠지만은 어린 마필이기 때문에 분명히 보여준 전력보다 보여준 전력이 더 많은 마필, 또 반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다듬어야 할 완성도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그러한 마필들 편성입니다. 자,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만은 분명히 서 있는 경주이고, 후차권에서도 뭐 의외로 많은 인기를 팔릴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누구나 다 접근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인기마, 승부를 해도 안 되는 마필 시원하게 잘라드리고, 배당마 한두가 상당히 레이더에 걸려 있는데 조교가 항상 실전까지 변화가 가능하다는 표현은 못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마 한두를 가져가느냐 마느냐 이 부분만 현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민승부처 좋은 결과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900m 레이스로 치러지고 있고 5세 이하 마필들 이제 한 중위권 2000점 이하 편성입니다. 최근 계속 나올 때마다 인기를 끌고도 자기의 능력 발휘를 하지 못했던 마필이었습니다. 의외로 이 마필이 최근 들어서 게이트가 컴포트로 조춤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연속해서 10번, 그 다음에도 10번, 지난번 11번 계속해서 게이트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문제로 치렀던 10월 14일 날도 10번이었습니다. 이렇게 번호를 동일하게 외곽 게이트를 받는다는 자체는 이거는 하나말로 있을 수가 없죠. 아무리 사람이 만드는 컴퓨터라 해도 조추첨이 임의적으로 이 마필에 대해서 지정을 시켜야 하는 게이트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운이 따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실전에서 기복을 보였던 마필이었습니다. 워낙 이 마필 자체가 추입력이 너무나 좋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마필의 폭발적인 추입력은 뭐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 마필 자체가 폭발적인 추입력에 반해가지고 반대로 말씀을 드린다면 순발력의 단점을 보였던 마필이지만 이제는 이 단점을 어떻게 보면 처음 말씀을 드렸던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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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 게이트에서 이 부분을 극복을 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했는데 최근에는 이 부분이 거의 다 탈피를 했습니다. 자, 1번 대가영 이번 레이스에서 현장에서만 이상이었다면 믿고 공략을 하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1번 배가영 필드로 인기마권의 두 마필이죠. 직전에 강력한 대가리 5선까지도 유력시 되었던, 저도 개인적으로 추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전개가 빨랐고 그리고 마지막에 직선에서 이 마필 자체가 주행이 좀 까다로운 습성 자체를 그 당시 김경훈 기수가 쉽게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너무 아쉬웠던 삼다보배라는 마필과 워낙 제주마 중에서도 워낙 작은 마필입니다. 작은 마필이고 또 체중도 워낙 작게 나와요. 230, 40kg대의 마필.
함성이라는 마필이 이번에 부담이 3.5kg 증가했습니다. 이 두 마필 인기마 접전 구도가 상당히 높다. 여기서 두 마필이 무너진다면 외곽에 있는 8번 해와달, 10번 마인드 이런 마필들이 깜짝 선전을 해줄 수도 있겠죠. 과연 인기마의 몰락이냐 복병들의 반란이냐 이 부분인데 저는 전자에 힘을 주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계속 제가 계속 하는데 제가 아직 감기 증상이 한 2주 동안 지금 아직도 덜 회복이 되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6경주입니다. 제주마 6경주 중경주 한라마 경주로 치러집니다. 한라마 경주가 최근 흔한 말로 인기마 경주가 거의 잘 없죠. 모바일 경주 빼고는 어느 드러나지 않는 그런 편성이 아니라면 꼭 의외로 좀 이변들이 많이 속출하고 있는 게 한라마 경주입니다. 작년 올 초만 해도 이변이 나온다면 제주마 경주였습니다. 지금은 반대입니다. 한라마 경주가 이변이 많이 속출합니다. 그만큼 한라마 자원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전력차 또한 크지 않기 때문에 자주 하나말로 혹사를 시킨다고 해도 표현을 맞다고 하겠습니다. 그만큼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연속해서 출전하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난주에 보였던 걸음과 이번 주에 보였던 걸음은 확연히 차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마필들이 많습니다. 이번 해당 경주는 그 걸음에 대한 변화가 너무 차이가 나는 마필들이 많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있는 마필은 3번 가인 1등이란 마필이 되겠죠. 연속해서 발주가 매끄럽지 않는 단점 때문에 조금 서둘렀던 경향으로 마지막에 이렇다 할 탄력적인 완성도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직전에도 좀 서둘렀습니다. 하지만은 초반 출발부터 꼬이면서 의외로 따라가는 전략에서 마지막 처음 900m 10월 7일날 치렀던 그 마지막 끝걸음을 다시 보여줬죠. 앞으로 이 추세로만 전개를 풀어간다면 지금 이 편성에서는 충분하다. 하지만은 껄끄럽지 않는 출발에 대한 부분을 욕심을 낸다면 또다시 이 마필은 따라가면서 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혼전도가 많은 경주에서 현장 상태까지 조금 더 세밀하게 분석을 해야 되겠지만은 3번 가인 1등에 대해서 조금 더 점수를 주고 싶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조금 오픈을 해드린다면 직전 경주 가게 승부까지 때렸던 마필이었습니다.
단통단통 노래를 불렀는데 이 도주마가 버텼죠. 그 당시 고춧가루가 1번 우성소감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11월 11일 날 복수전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지난 11월 26일 날 똑같이 3착을 하면서 연거푸 3착의 고배를 마셨던 마필이죠. 5번 천상역을 이번에는 신인 기수 김형준 기수를 기승하면서 감량 2점까지 받았습니다. 이번에 이 마필은 분명히 주력이 됐던 방어가 됐던 안진은 현장에서 이상이 없다면 분명히 가져가는 마필이라는 걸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7경주입니다. 많이 기다린 만큼 결과가 좋아야 되겠다. 그만큼 준비를 열심히 한 편성이고, 자, 검토 양일간에 걸쳐서 최대 메인 승부처 제주 7경주입니다. 이번 해당 개선 메인 승부처, 토요일날 메인 승부처 정말 자신 있습니다. 벌써부터 기대를 많이 하는 만큼 우리 경마팬들께서 꼭 안진과 함께 좋은 결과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가지 부연 설명 드리지 않겠습니다. 믿고 때릴 수 있는 완성도를 분명히 만들고 전개, 편성 모든 조건에서 함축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마필만 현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과 다시 한 번 더 우리 경마팬들한테 좋은 선물 주겠습니다. 자, 마지막 8경주입니다. 1400m. 자, 한라마 상위군 900m 초과 편성이 검토 양일간 분산이 되었습니다. 금요일은 중장거리 1400이고 토요일은 1700 장거리로 편성돼, 이번 1400에 내려온 마필들은 1군에서도 한 중위권 정도 마필들이죠. 그 중위권에서 어느 전력에 대한 변화가 있는 마필들, 우열이 드러나는 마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할 수밖에 없는, 우선적으로 최근 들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이 부담은 늘었습니다. 1번 열망 3.5km, 그래서 토탈 58.5km입니다. 2번 해롱포, 지난번에 깜짝 상승세를 타면서 58km, 최근 들쑥날쑥한 입상을 하고 있는 3번 보물단지가 0.5km 올라서 61.5km. 자, 외곽의 낙원세상 54km. 그리고 최근에 전력은 있습니다만 너무 부진하기 때문에 오히려 감량 2점 마필은 8번 초원의 빛 5.5km, 전국황제 6km입니다.
분명히 이러한 핸디에 대한 변화, 이 부분에서 분명히 핵심을 찾아야 됩니다. 마필의 상태는 직전 뛰었 때와 뭐 거의 흡사할 정도이기 때문에 뭐 좋았다 나빴다는 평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최근 이 거리에 대한 변화 1200, 1400, 1600, 1700 여러 가지 다양한 거리에 대한 변화이기 때문에 조금씩 전개 이점에 대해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만 1번 열망은 이 부분은 확고하게 전혀 손실이 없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마필이죠. 자, 워낙 강도 높은 훈련으로 마필 상태는 더 좋아졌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문성호 기수한테 설욕전 기회를 줄 수 있는, 뭐 지난번에도 상당히 잘 뛰었습니다. 자, 이번 열망은 분명히 한자리 입상은 가장 유력시되는 마필이다. 자, 1번 열망을 놓고 2번 회롱포, 3번 보물단지, 외곽에 7번 낙원세상, 8번 초원의 빛, 이 중에서 후착 두 마리만 압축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관심권의 마필은 2번 회롱포입니다. 자, 금요일날 치러지는 중계경주 해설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시 토요일날 중계경주 해설방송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경마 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